네, 코인콕 특징주 분석 시간입니다. 특징적인 움직임과 이슈들 보여주고 있는 코인들 섹터까지 분석해 보겠습니다. 먼저 코인 사부님의 오늘의 특징 코인 어떤 걸까요?
오늘 이제 특징 코인은 좀 이제 앞으로 좀 기대가 되는 코인을 좀 가지고 나왔습니다. 바로 이제 스트라이크라는 코인인데 이 스트라이크 좀 유명하죠. 예전에 그 ICO를 통해서 굉장히 성공한 코인 중에 하나입니다. 그때 ICO 했을 때 0.1달러, 그러니까 우리나라 돈이 한 100원에 팔았는데 지금 뭐 많이 떨어졌지만 지금 얼마니까 5만 원이에요. 그러니까 100원에 샀던 사람들은 뭐 그 이상 엄청난 몇 배라고 1000배였나요? 그 이상의 수익을 가져간 코인이다라고 좀 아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스트라이크는 이제 DeFi 플랫폼을 운영하는 코인입니다. 그래서 뭐 여러 가지 이제 플랫폼도 있는데 이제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디지털, 그러니까 이 이더리움 블록체인을 뭐 이제 이걸 통해서 코인을 이제 빌려줍니다. 그리고 나서 이 빌려준 거를 또 이제 staking을 식으로 해가지고 또 이제 staking 하면은 또 이제 뭡니까? 뭐 주식 같은 경우에는 주식을 사면 뭐 배당을 받고 뭐 이러잖아요. staking 같은 경우에도 예금이랑 똑같다고 보시면 되겠죠. staking으로 이제 예금을 이렇게 넣어 놓으면, staking 해놓으면 그거에 대한 이자를 뭐 한 10%에서 많게는 뭐 200%까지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이 staking에 열광을 하는 이유가 바로 그거죠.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뭐 DeFi 플랫폼도 운영을 하고 거기다가 또 이제 뭐 staking에다가 뭐 코인도 빌려주고 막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사람들이 엄청나게 열광을 했던 코인 중에 하나다라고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게다가 이제 기술적 지표도 상방을 좀 유지를 해주고 있는 상황이고 이 앞으로 더 괜찮은 흐름이 좀 나와줄 것 같아서 말씀을 좀 드리고 차트를 보면서 다시 한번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예전에 그 ICO를 해서 상당히 성공한 케이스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예전 뭐 12만 원도 찍었기 때문에 최대 많게 정말 1000배 이상의 수익을 내셨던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근데 이 스트라이크가 뭐 거품이 끼었다라고 하는 분들도 있어요. 왜냐하면 뭐 굉장히 뭐라 그럴까? 뭐 100원에 팔던 게 뭐 어쩌고저쩌고 뭐 아직도 뭐 개발 단계고 뭐 계속 좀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에서 너무 높은 거 아니냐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이 DeFi 플랫폼뿐만 아니라 뭐 여러 가지 것들, 여러 다른 플랫폼 같은 경우도 개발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특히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이제 staking이라고 좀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좀 힘입어서 올라가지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지금 이제 흐름을 보면 좀 특징적인 게 뭐냐면 다른 코인들은 좀 이렇게 좀 횡보를 하다가 갑자기 한번 팍 올라간 다음에 촉 눌리고 횡보를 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스트라이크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급등을 했던 포인트가 두 번 있었죠. 여기서 한번 급등을 하고 나서 눌렸다가 다시 한 번 더 급등을 해줍니다. 그리고 나서 눌렸지만 횡보하다가 모든 이평선들의 지지를 받아주면서 지금 정배열을 만들어주고 올라와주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렇다고 한다면 제가 저번 방송에서 말씀드렸을 때 가장 강하게 올라갈 때가 언제라고 했냐면 이 역배열에서 정배열로 바뀔 때가 한 번 더 세게 올라가고 그 다음에 정배열로 위치해 있을 때 상방을 유지하면서 계속 올라간다고 말씀드렸죠. 정말 시간만 좀 있다라고 한다면 굉장한 수익률을 낼 수 있는 구간이 바로 정배열 구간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 보셨을 때 여기서 지지라인 때 좀 살짝 잡았는데 여기서 어떻게 좀 이렇게 보면은 여기서 역헤드 앤 숄더 패턴이 나와주거든요. 그러니까 어깨 나오고 머리 나오고 다시 한번 어깨 나온 다음에 올라주고 있는 상황에서 지지라인 때를 이평선으로 잡아주면서 올라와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오늘 조금 내려온다 하더라도 오늘 좀 많이 좀 내려왔죠. 한 5% 정도 좀 빠지는 상황인데 그래도 지금 너무 걱정할 라인은 아니란 말이에요. 그렇다고 한다면 그 다음에 거래량 자체도 굉장히 적고 지금 현재 추세 자체가 좀 살짝 꺾인 상황이기 때문에 상방은 유지하고 있다. 그러니까 다른 기술적 지표가 살짝 내려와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상방은 유지해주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더 많이 올라갈 수 있을 구간이다. 그렇다고 한다면 8만 원까지도 또는 예전에 한번 올라갔던 10만 원까지도 가능한 구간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스트라이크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 뭐 지금 바로 매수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 관심 종목에 넣어두시고 조금 더 올라와서 한 5만 4천 원 내지 5만 5천 원 사이에서 좀 횡보를 한다. 그러면은 매수하면 참 좋은 괜찮은 코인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스트라이크 같은 경우에는 DeFi 섹터에 속해 있는 코인인데요. 앞으로가 더 기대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특히나 지금 구간에서 정배열을 만들어줬을 때 우리가 정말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구간이다라고 말씀을 주셨습니다. 차트 분석도 해주셨으니까요. 참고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코인 트레이너님의 오늘의 특징 코인 살펴볼게요.
아, 네, 제가 준비한 이제 오늘 특징 코인은 코넌입니다. 이제 최근에 뭐 질리카, 그리고 뭐 웨이브, 그리고 코넌, 이런 거에 이제 물리신 좀 고점에 가지고 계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가지고 궁금해 하시는데, 일단 첫 번째로 말씀드리면은 이슈나 이제 급등하는 코인 같은 경우에는 정말 조심하셔야 된다. 내가 정말 scalping에 자신 있는 게 아니다라고 한다면은 조심하시고 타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다음에 일단 올라가고 내려갈 때는 손절가 라인 정말 타이트하게 잡으셔야 됩니다. 3%에서 5% 내외로 이제 잡으시고 그 구간 이탈을 한다라고 한다면은 진짜 미련 없이 손절을 할 자신이 있으신 분들만 그런 정말 급상승하는 그런 차트에 타시는 거가 좋을 것 같고요.
그렇지 않다면은 좀 그런 급상승하는 그런 차트에 타는 거 뭐 질리카라든지 이제 뭐 싸이월드 코인 급상승할 때도 마찬가지고 그런 거 조금 투자 조심하시는 게 좋겠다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주제 이제 싸이클럽 우선 말씀드리면은 최근에 이제 싸이월드가 이제 다시 재오픈을 했습니다. 아마 하신 분들도 굉장히 많으시고 제 주변에도 뭐 싸이월드 옛날 추억 좀 찾아서 들어가신 분들 많은데 일단 보시면은 조금 많이 허접합니다. 예, 어떻게 보면 굉장히 조금 컨텐츠도 굉장히 많이 부족하고 막상 로그인까지 해서 정말 어렵게 비밀번호 찾아서 들어갔는데 막상 별로 할 게 없어요. 예. 막상 딱 켜보면은 별로 할 게 없습니다. 최근에 제가 좀 할 게 없다고 말씀드린 것 중에 하나가 이제 디센트럴랜드 조금 너무 좀 약간 허접하고 많이 할 게 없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싸이월드 예전에는 되게 방명록도 있고 이것저것 콘텐츠가 되게 풍부하고 그랬는데 막상 지금 들어가 보면 콘텐츠도 없고 사진도 없고 다 제대로 안 돼 있습니다. 일단 안 돼 있고 일단 싸이월드 같은 경우는 최근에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싸이월드 클럽 코인 한번 360원까지 갔다가 지금 뭐 거의 한 오늘 가격이 21원이네요. 21원까지 내려가는 이런 모습을 보여줬는데 이 피해자를 더 많이 만들려고 하는 건지 코넌이라는 그런 코인을 잡아서 이걸 또 싸이월드 토큰이라고 쓰겠다라면서 또 한번 투자자들을 괴롭히고 있는 이런 모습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자세한 거는 조금 차트 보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기존의 싸이클럽입니다. 싸이클럽 차트 빗썸에 있고요. 보시면은 거의 뭐 400원 대비해서 약 지금 21원인데 거의 뭐 탈출할 기회가 없이 거의 계단식으로 지금 쭉 하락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거의 뭐 조금 지지를 하고 있긴 한데 20원 구간에서 이 밑으로도 충분히 더 떨어질 수 있는 그런 모습 그려주고 있고요. 이렇게 코인 하나를 조금 망가뜨려 놨는데 망가뜨리고 투자 유익까지 만들어 놨는데 지금 보시면은 코넌 새로 정해가지고 한 번 더 망가뜨리려는 이런 모습을 그려주고 있습니다. 일단 보시면은 지금 엊그제죠. 3월 15일부터 어마무지한 상승을 보여주고 약 88원 찍고 지금 쭉 내려와서 약 34원 구간 내려왔습니다. 일단 상승 때부터 한번 피보나치로 보신다면은 저희 현재 구간을 거의 이제 0.786 구간입니다. 여기 밑으로 떨어지면은 차트가 완전 다 깨진 거예요. 이 상승 추세 라인 자체가 다 깨진 겁니다. 이 라인이 지금 가격대가 31원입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여기 세력이 만약에 들어갔어요. 들어갔으면은 이 음봉 라인이 크게 생기죠. 이 중간값 정도에서는 조금 가격을 유지를 해줘야 됩니다. 유지를 해줘야 되고 거래량을 봤을 때 이제 음봉에서의 거래량이 이렇게 크게 많이 안 터져주고 좀 가격을 절반 정도 유지를 해준다. 그렇다면은 이제 세력이 펌핑해서 올리고 나서 아직 다 빠져나가지 않고 어느 정도 이제 개미분들 털고 나가는 손절치고 나가는 사람들, 고점에서 사서 손절치고 나가는 사람들 물량 모아서 다시 한번 올려줄 가능성이 큽니다. 근데 지금 현재 그림 보시면은 지금 음봉이 이렇게 쭉 생겼죠. 쭉 생겼는데 중간값이 여기 구간이 한 50원 라인입니다. 한 40원에서 50원 라인까지는 그래도 잘 유지해주면은 한 번 더 큰 상승의 여력이 있어요. 근데 보시면은 지금 상승했을 때 거래량과 지금 빠졌을 때 거래량이 똑같습니다. 예, 똑같고요. 지금 여기 구간도 거래량 보시면은 매수했을 때 거래량 들어간 거랑 매도했을 때 거래량 들어간 게 다 똑같아요. 지금 보시면은 세력의 물량이 거의 다 남아있지 않다라고 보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지금 호재에 의해서 한 번 더 오른 거고 호재에 의해서 우리 세력이 한 번 더 올릴 것 같으면은 이 구간에서는 정도에서는 조금 유지를 해줘야 되는데 지금 유지를 못하고 거의 다 빠져나온 이런 모습을 일단 보여주고 있고요. 호재에 의해서 올랐던 만큼 급상승했던 만큼 급하락 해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종 마지노선 한 31원, 30원 정도 잡고 이 이하로 떨어지면은 정말 싸이클럽처럼 정말 이제 답도 없는 그런 차트의 흐름이 조금 만들어질 수 있으니까 그 부분 주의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만 또 이제 또 한 가지 긍정적인 점은 이제 매수할 때 여기 부분에 조금 지지를 해주면서 매수할 때 매수가 조금 들어왔다. 아직 완전 물량을 다 털고 나간 거 아니다. 호재에 의해서 상승했기 때문에 한 번 더 좋은 호재가 한 번 더 터져준다면은 조금 더 위에 물리신 분들을 한 번 더 찾아가줄 그런 가능성이 있으니까 우선적으로 30원 이하만 깨지 않는다면은 지금 위에 계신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밑에 계신 분들 다 털으셨겠죠. 여기 올라갔을 때. 예, 다 털으셨을 텐데 위에 계신 분들은 30원 마지노선 라인 딱 잡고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많은 분들께서 기다리고 기대하셨던 싸이월드가 이번 주에 다시금 오픈이 됐는데요. 생각보다는 좀 부실한 그런 모습을 보이면서 아쉬움을 가져오는 면들이 있었습니다. 또 싸이월드 관련해서 싸이클럽에 이어서 코넌이라는 코인이 지금 다시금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과거 싸이클럽의 흐름을 본다면 300원대에서 지금은 현재 10분의 1도 못 미치는 가격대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코넌에 좀 투자를 하고 계신 분들이라도 이런 것들을 좀 알고 참고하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지금 현재 차트를 보더라도 일단 세력들의 물량이 많이 남아있지 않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좀 주의하시면서 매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공략 코인들도 살펴보겠습니다. 코인사부님.
아, 예, 뭐 공략 코인은 저번에 한번 말씀을 드렸던 코인입니다. 바로 이제 플로우라는 코인인데, 이 플로우가 이제 저번에도 말했던 것처럼 이제 NFT의 흥행을 계속 좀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저번에 말씀드렸던 이 탑샷이라고 해서 이제 미국 농구 이 골 넣는 그 장면을 사진을 찍어서 그걸 NFT화해서 판매를 했는데 그게 이제 100억 원어치 팔면서 이제 흥행을 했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이제 뭐 그런 흥행을 하고 또 다른 뭐 플랫폼으로 또 이제 흥행을 했습니다. 그게 뭐 메타월드였는데 그 메타월드도 50억 이상의 또 이제 매출을 올리고 있고 지금도 계속적으로 좀 팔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뭐 사업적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전혀 문제가 없고 추가적으로 뭐 다른 투자를 받았던 뭐 얼마더라요? 그 뭐 9천억 원이었나? 아니면 그 정도의 엄청난 금액을 또 이제 또 이 프로젝트에 또 이제 사용하고 있다라고 이제 하면서 사실적으로 이 플로우라는 이 코인의 생태계를 정말로 좀 잘 조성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거기다가 이제 이 플랫폼 자체도 꾸준하게 개발을 하고 있고 또 유지를 하면서 다른 그 개발자의 플랫폼까지도 참여할 수 있게끔 뭐 이렇게 좀 진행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렇다고 한다면 이 생태계 자체가 너무나도 또 이제 점점 몸집을 또 키우는 그런 상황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플로우라는 코인은 뭐 단기적으로도 좀 상승을 했을 때 수익을 볼 수도 있지만 정말 중장기적인, 그러니까 예전 2017년도에 500만 원이었을 때 비트코인을 사놓고 뭐 작년에 팔았다면 어땠을까 하는 분들, 그런 생각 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딱 그런 종류의 코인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뭐 단기로도 좋지만 정말 크게 한번 수익을 내보고 싶으신 분들은 플로우 한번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차트를 보면서 다시 한번 더 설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플로우를 보시게 되면은 이제 뭐 상장하고 나서 뭐 10만 원 찍고 내려오는 흐름을 보여주면서 그 이후에 단 한 번에 뭐 이렇다 할 만한 상승은 없었어요. 그러니까 쭉 눌린 다음에 그냥 뭐 top shot 하면서 조금 올랐다가, 그러니까 좀 이제 과대 낙폭으로 인해서 8,000원에 있던 코인이 한 3만 5천 원, 4만 원 요 사이 좀 왔다 갔다 했었죠. 그리고 나서 쭉 눌리면서 뭐 이때는 뭐 모든 코인들이 다 하락하는 시기였으니까 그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최근에 들어서 이제 한번 저점을 찍고 나서 코인들 올라왔을 때 쭉 올라오는 흐름을 좀 보여줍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올라왔다가 잠시 눌렸지만 지금 모든 이 검은색 있죠? 이 이평선이 이제 장기 이평선이에요. 이 장기 이평선이 꺾이는 와중에 이 캔들이 돌파를 하고 나서 다른 이 단기 이평선들이 올라오고 있다는 건 뭐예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가장 강하게 한번 상승이 나오는 게 역배열 구간이었다가 정배열로 딱 바뀌는 그 시점, 그 시점이 가장 강한 상승이 있다라고 좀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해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약간 물꼬를 튼다. 그러니까 막아놨다가 탁 놓으면 팍 나가잖아요. 그런 거랑 맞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흐름이기 때문에 상승 추세 전환을 했다. 그리고 유지를 해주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매수가는 뭐 10,000원 이하로 제가 넉넉하게 좀 잡았습니다. 그래서 10,000원 이하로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목표가는 한번 단기적으로 올라갔을 때에는 한 17,500원까지는 볼 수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되겠고요. 손절가는 8,300원으로 좀 짧게 잡아드릴 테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매매해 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많은 분들께서 정말 오랜 기간 플로우의 상승 기대하셨을 텐데요. 지금 시점에서 공략해봐도 좋다라는 말씀 주셨습니다. 코인 트레이너님의 오늘의 공략 코인 살펴볼게요.
네, 제가 준비한 공략 코인 이제 오미세고입니다. 오미세고 오늘 시장은 조금 매매를 하기에 조금 적합하지 않아서 정말 이제 중장기적으로 조금 들고 갔을 때 우리 조금 많은 수익을 볼 수 있는, 제가 또 단타를 좋아하지만 오늘 같은 장은 조금 단타 들어가기에 조금 위험합니다. 그래서 중장기적으로 조금 모아갈 수 있는 코인 오미세고를 조금 들고 와 봤습니다. 우선 자세한 거는 차트 같이 보면서 좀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미세고 같은 경우는 우선 이제 굉장히 조금 오래된 이제 코인입니다. 네.
네, 오래된 코인이고요. 지금 시가총액 보시면 거의 한 1조 가까운 코인이고 2018년도부터 정말 크게 쭉 오랜 시간 파동을 가지고 있는 코인입니다. 한번 큰 상승이 있었고요. 최근에 보시면은 정말 조금 파동 주기를 되게 길게 가지고 있는 레이어 2 솔루션 이제 코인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한번 큰 상승 이후에 이때 이제 airdrop 이슈 있고 나서 조금 큰 폭으로 많이 빠졌습니다. 정말 조금 숨 쉴 공간 없이 조금 많이 빠지는 이런 모습, 중간에 dead cat bounce 이런 부분 제외하고 조금 많이 빠져 있는데 지금 한번 다시 추세 라인이 바뀌어서 올라가는 이런 그림이 지금 그려지고 있습니다. 한번 상승을 하면 정말 큰 폭으로 상승을 하긴 하지만 이제 파동 자체가 굉장히 기니까 우리 투자자분들 오미세고를 뭐 단타로 접근해야지 이렇게 접근하지 마시고 정말 이제 조금 길게 보시고 뭐 한 달, 두 달 이렇게 보시고 조금 모아가는 코인 정도로 가져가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뭐 단타로 수익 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제 어떤 투자 비중의 일부분 같은 경우는 뭐 이더리움이나 뭐 비트코인 이런 오미세고 같은 이제 메이저 코인들 위주로 조금 담아서 한 20, 30% 정도 담아서 안정적으로 수익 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니까 그런 종목으로 들고 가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우선 보시면은 지금 현재 구간입니다. 현재 구간 보시면은 이평선 정배열로 지금 잘 올라가고 있는 이런 모습입니다. 그간 쭉 하락을 했었죠. 여기 보시면은 추세 라인 따라서 쭉 하락을 했었는데 현재 추세 보시면은 지금 올라가고 있는 바닥 잡고 올라가고 있는 이런 모습 보입니다. 올라가고 있는 모습 보이고요. 현재 구간 잘 보시면은 여기 부분 잘 보시면은 좀 W자 반등을 해주고 뚫고 올라가는 이런 구간에 이제 진입을 했고요. 지금 하락 패널, 상승 패널 이제 바닥 구간에 있는데 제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오늘 시장에서 빠지는 거 쫄 필요 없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음봉 굉장히 거래량 적어요. 비트코인이 지금 빠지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지금 빠져 하락을 해주는 거지 오미세고 자체의 문제는 아니라는 거, 오히려 지금 구간에서 잡는다, 오히려 지금 더 저점 매수의 기회가 될 수 있는 그런 찬스고요. 지금 빠지고는 있지만 21선 위에 지지를 해주면서 빠지고 있습니다. 현 구간도 굉장히 매수하기 안정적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위로 뚫고 올라가고 있고요. 지금 MACD 같은 경우는 일단은 오늘 같은 경우는 매도 시그널 떠줬어요. 이제 상승하고 조금 눌리는 구간, 21선 지지해주는 이런 구간에서 MACD가 떠줬고요. 지금 박스권 상단 라인을 좀 지지를 해주고 있습니다. 박스권 상단 라인 지지해주고 있으면서 이 라인 밑으로 빠져가지고 여기까지만 안 빠지면은 오미세고는 파동 자체가 굉장히 길기 때문에 밑에까지만 안 빠지면은 되기 때문에 손절가 라인 같은 경우는 5,000원 정도로 잡고요. 단기적으로 지금 매수 지금 현 구간 아주 좋습니다. 아주 좋은 자리고 일단 정말 난 좀 짧게 보겠다라고 하시면 8,200원 정도에서 일단 1차 매도 익절 라인 잡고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지금 같은 시장에서 우리가 단타나 scalping으로 접근하기보다는 좀 스윙에서 긴 관점에서 보는 게 더 안전한 매매로 이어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관련해서 오미세고 차트 분석 참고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조금 더 자세한 차트 분석과 또 매매 전략은 오후 1시 반부터 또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무료 방송으로 진행하고 있는데요. 함께 하실 수 있는 방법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컴퓨터로 들어오시는 분들은요. 팍스경제TV 홈페이지에 접속하셔서 좌측 하단 보시면 투 더 골드문 배너가 있습니다.
배너를 클릭하시면 바로 또 전문가님들의 실시간 무료 방송으로 연결이 되고요. 또 핸드폰으로 들어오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여러분들께서 매일 이용하시는 녹색 창에 또 투 더 골드문 검색하시면 상단 링크 통해서 함께 하실 수가 있습니다. 무료 방송으로 진행이 되고요. 또 실시간 방송이기 때문에 들어오셔서 적극적으로 또 질문 남겨주시면 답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점에서 시장이 살짝 눌리고 있는데 이런 시장에서 또 줍줍 기회로 삼아서 우리가 또 어떤 종목들을 포트폴리오에 담으면 좋을지 여기에 대한 코인 트레이너님의 오늘의 조언이 있을 예정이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또 본 방송에서 제공하는 정보는 투자 판단의 참고 자료일 뿐이며 특정 자산 가치의 상승과 하락을 보장하지 않는다는 점 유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는 다음 이 시간에 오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고맙습니다.